아, 이거는 오셔서 시운전 하시면 바로 사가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국내 최대 미니 굴삭기 주기장을 보유하고 있는 어, 수성건설기계 다퍼드림TV 김지용 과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모델은 어, 전화 문의도 많이 주시는 모델인데 어, 삼 톤짜리입니다. 삼 톤짜리 코벨코에서 만든 에스케이 삼십, 에스케이 삼십, 어, 십팔 년식 모델을 한번 보여드리려 합니다. 어, 요 장비의 장점은 요거죠. 집게, 집게. 어, 사장님들이 많이 찾으시는 집게. 어, 요 집게가 장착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어, 농장에 요런 거 하나 딱 놔두면은 정말 든든하죠. 어, 자, 가동 시간도 나쁘지 않은 편이고, 그리고, 어, 집게까지 장착되어 있고, 거기다가 저희가 내외부, 어, 외부에 있는 도색까지 완료된 장비니까, 어, 요 장비 진짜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네, 코벨코 에스케이 삼십 십팔 년식 장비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저희가 외관 도색 그리고 내외부 정비를 끝마친 장비이기 때문에 영롱합니다. 어, 바로 요거는 가져가셔서 쓰, 가, 가져가셔서 써도 될 만큼 장비 상태가 괜찮은데 저희가 한번 쭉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버켓은 버켓 삼 종, 어, 요건 보강이 조금 되어 있네요. 요거 그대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어, 집게 달려 있습니다. 코끼리 집게 예쁘게 달려 있고, 어, 샤우다 쪽에는 문제가 없는데, 아, 요게 살짝 굽어 있네요. 요거는 저희가 구매를 하시면은 통통통통 쳐서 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뭐 분대 크랙이 있다던가 누유가 있다던가 뭐 그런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장비 컨디션 매우 좋은 상황이고요. 어, 라이트도, 어, 이상이 없이 잘 됩니다. 어, 쭉쭉쭉 보고 넘어가서 뭐 샤우다 이상 없고 이것도 나쁘지 않고 괜찮네요. 저는 왜 장갑을 안 꼈을까요? 어, 전반적으로 도색도 잘 됐고, 어, 장비 상태도 괜찮은 편입니다. 어, 삼날도, 어, 도색 깔끔하게 하고 나쁘지 않죠. 어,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고무트랙 상태, 어, 매우 A급입니다. 이거는 뭐 고무트랙을 갈고 자시고 할 필요도 없을 만큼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건 그냥 가져가시면은 따로 돈 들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예쁘게 도색도 했고, 요 전차주분의 센스 여기다가 번호판 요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네요. 어, 그대로 살려놨고요. 음, 엔진룸도 깨끗합니다. 뭐 안쪽에 누유되거나 그런 흔적 절대 보이지 않고요.
아, 요쪽에, 어, 조금 부셔졌었네요. 요거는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어, 조그마한 충격에도 여기 뭐 이렇게 축 찔리면 이렇게 다 부셔지기 때문에, 어, 요런 충격은 있는데 뭐 장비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어, 도색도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탐나는데요. 좀 이따 가격 말씀드리면 전화 많이 올 것 같은 모델입니다. 어, 엔진도 켜보고 운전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열은 꼭 해주셔야 되고요. 어, 여기 밑에 보시면은, 어, 잘 보이시나요? 저희가, 어, 여기 보면은 히터가 있습니다. 히터가 있어 가지고, 어, 겨울철, 이제 겨울이 좀 다 끝났긴 하지만, 어, 그때 요 발밑을 좀 따뜻하게, 어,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추가되어 있네요. 자, 어, 이 모델은 십팔 년식인데, 어, 지금 저 알피엠이거든요. 저 알피엠에서도 동작이 상당히 잘 나오는 편입니다. 어, 알피엠 좀 높여볼까요? 음, excellent, excellent. 아주 좋습니다. 막 딱히 부하받거나 그런 것도 느껴지지 않고요. 어, 룸스윙도 잘 되고, 집게, 집게도 잘 작동을 합니다. 네, 동작이 빠릿빠릿하니 좋네요. 아, 이거는 오셔서 시운전 하시면 바로 사가실 것 같습니다. 어, 따로 돈 들 것도 없고 저희가 정비 다 해놨기 때문에, 어, 요게 가동 시간이 제가 아까 보니까 어디냐? 어, 사천백 시간, 어, 사천백 시간 정도 되니까요. 어, 가동 시간도 괜찮은 편이고, 만약에 삼십짜리, 어, 굴삭기를 좀 알아보고 계신다라고 하면은, 어, 요 장비 그냥 가져가서 쓰시면 될 것 같네요. 보러 오세요. 네, 장비 한번 알아봤습니다. 내 외부적으로 문제도 없고 동작도 잘 나오는 그런 모델이고요. 어, 요 장비 에스케이 삼십의 신차는 한 사천삼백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천삼백만 원 정도 하지만, 어, 요 장비는 십팔 년식이고, 아, 가동 시간이 한 사천 시간 정도 되었기 때문에 요 장비는 저희가, 어, 이천이백오십만 원, 어, 이천이백오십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진짜 괜찮죠? 어, 뭐 신차 대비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십팔 년식이라서 그래도 뭐 거의 한 이천만 원 정도, 거의 한 반값 정도 싸게 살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요 장비 사가시면은 어, 뭐 딱히 문제 생길 것 같지도 않고 오래오래, 어, 좀 생각 안 하시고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사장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 어, 장비 관련 문의사항이나, 어, 특이사항 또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어, 이쪽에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저는 또, 어, 괜찮은 장비, 어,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구독, 좋아요 꼭 잊지 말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